직장 자유복장. 오늘 면접 봤는데 분명 공고에 자유복장이라 써져 있었거든. 근데 특정 부서만 자유복장이고 내가 지원한 부서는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하면 어때? 참고로 고객 만나거나 미팅할 일 없음. 근데 자유복장이면 비즈니스 캐주얼. 근데 자유복장이란 게 뭐 어떤 자유복장, 비즈니스 캐주얼이 사실상 저는 자유복장이라 생각하는데, 자켓, 셔츠, 니트, 슬랙스. 면접에 입고 간 옷이 걱정돼서 그런 줄 알았어. 전 직장은 완전 자유복장에서 거의 티에 추리닝 입고 댕겼는데, 근데 솔직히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 안 돼. 제 생각에는 완전 별로 중에 별로다. 진짜. 근데 이게 옷을 잘 입으라는 게 아니에요. 티를 입고 다닌다는 것 자체가 제 생각에는 뭔가 약간 비즈니스 마인드가 없는 거죠. 비즈니스 마인드가 없으신 분들이 꼭 나중에 문제를 다 일으켜요. 근데 물론 이제 고객 만날 일 없으면 솔직히 이해는 가요. 그냥. 그러니까 스스로가 다 알아요. 스스로 있는 자리에 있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이유가 자유복장 비즈니스 캐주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말하는 것부터 보세요. 벌써부터 보면은 추리닝 입고 싶다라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돌려 말할 필요가 없어. 추리닝 솔직히 나쁜 것도 아니고 비싼 추리닝도 있는데, 그러면 추리닝을 입고 싶습니다 하고 안 돼. 괜히 어때? 이렇게 두 번 물어보는 것 자체가 벌써부터 일단은 솔직히 말하면 이 사회 이분은 이제 비즈니스를 하신 분은 아니다. 어디 지원부서 같은 데에서 전 직장 왔다 갔다 하셨겠죠. 무슨 제가 볼 때는 백오피스 중에서도 IT 백오피스가 이런 게 많은데, 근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직급이 올라가려면. 그래갖고 나중에 이런 분들 또 변명은 많은데 참 안타까운 사례라 볼 수 있네요. 직장 자유복장은 그냥 이 제목부터 추리닝으로 쓰셔야죠. 추리닝으로. 그냥 추리닝 입어도 돼 이렇게 써야지. 아주 수가 얕으신 분이시군요. 어쨌든 비즈니스 캐주얼도 추리닝도 돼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비즈니스 캐주얼이 아니라 추리닝 입겠다고 이렇게 말했겠죠. 그러니까 비즈니스 캐주얼이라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이 비즈니스 캐주얼 입다가 추리닝을 이제 거기서 갈아입던지 출퇴근만 하고, 아니면 거기서 이제 편한 옷만 입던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